메시지 잘 보세요. 꼭딱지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릴 거는 램입니다. 삼성 DDR4 16기가 PC4 1 7000이라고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서 한 12만원, 13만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. 자, 제가 컴퓨터를 맨 처음 구입했을 때 구입했던 램이 8메가입니다. <laughs> 이게 지금 16기가, 기가라고 되어 있는데 그 8기가가 아니고요. 8메가였습니다. 그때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했죠. 야, 8메가에서는 둠 잘 돌아가냐? <laughs> 무슨 얘기도 했던 그런 기억이 나기도 하는데, 하여튼 뭐 격세지감이죠. 자, 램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그럴까요? 하드디스크나 뭐 여기 들어가 있던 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메모리로 불러오는 거죠. 불러왔다가 거기서 이제 실행을, 하드디스크도 직접 실행하는 게 아니고 메모리로 불러와서 실행을 하는 건데, 뭐 이것도 많으면 많으면 좋긴 하겠지만 뭐 그렇게 많으니까까지는 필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쉽게 말해서 그냥 우리들 그 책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책상 위에서 공부하기 위해서 국어도 하고 영어도 하고 수학도 하려면 골고루 다 펴놔야 되긴 하지만 너무 이렇게 정신없게 하는 건 좀 안 좋잖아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적당한 램만 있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저 32기가입니다. 32기가인데요. 지금 기본적으로 무슨 뭐 저기 파이어폭스, 뭐 크롬 브라우저, 그 다음에 베가스 프로 등이 한 잡아먹어서 한 23% 정도, 16기가 정도를 사용하고 있네요. 자, 여기에서 램, 뭐 렌더링을 돌려볼까요? 렌더링을 돌린다고 좀 다를까요? 자, 렌더링을 돌리시게 되면, 자, 베가스에서 좀 메모리를 많이 잡아먹긴 합니다. 많이 잡아먹긴 하지만 그렇게 크게 늘어가는 건 아니고 CPU가 많이 소모가 되긴 하죠. 그런 것 때문에 램은 어느 정도 적당한 수준, 보통 16기가 정도면은 뭐 충분히 다 사용하실 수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32기가까지는 좀 오버. <laughs> 저도 그 32기가 했더니 32기가 뭐 거의 쓰는 메모리는 거의 한 30% 넘어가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물론 뭐 프로그램 무진장 많이 띄워놓고 그 다음에 무슨 뭐 저기저기 있는 거 띄워놓으시면 하긴 하겠지만, 램 같은 경우는 또 쓰시다가 저기 뭐 70% 80% 계속 넘어가고 그러신다면 좀 버벅거릴 수 있으니까 그때 가서 확장하셔도 되겠지요. 같은 걸로 사셔서 또 옆에다가 확장하시면 되는데, 물론 메인보드 따라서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금 렌더링을 돌려도 크게 늘어나지 않는다는 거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물론 메인보드 메모리는 아무거나 구입하시는 게 아니고 메인보드랑 호환되는 제품 그걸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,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그 뭐 새 제품들이야 상관이 없지만 좀 오래된 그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잘 인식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 컴퓨터 부팅되면서 비프음이 나죠. 그럴 때는 여기 그 요걸 저 지우개로 조금 잘 문질러, 오래됐을 경우 지우개로 잘 문질러 주시면 좀 뭐가 좀 벗겨지면서 잘 인식되기도 하더라고요.
자, 요게 메인보드 설명서인데요. 설명서에 보시면 이렇게 끼워 있습니다. 자, 하나만 끼우실 때는 DIMM A2에다가 끼우시라고 되어 있고, 두 개 끼울 때는 A2, 그 다음에 B2에 끼우고요. 그 다음에 네 개를 끼우실 때는 뭐 이렇게 다 전체적으로 놓으라고 되어 있죠. 자, 저쪽에 보시게 되면, 자, 어디가 있느냐. 자, 저쪽에, 저기 메인보드에 메모리 모듈입니다. 옆에 보시게 되면, 자, 여기가 A1, A1, A2라고 써 있습니다. 잘 보시면, 자, 여기 A1, A2라고 써 있고, 저쪽에는 B1, B2라고 써 있죠. 자, 그거 보시고 A2에다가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장착하시는 방법은 예전에 이거를 양쪽으로 열었는데 요즘은 또 이거 한쪽만 열기가 바뀌었나 보네요. 자, PC 조립도 한 10년 넘게 오래간만에 해보니까, 자, 요거 끼우는 부분 요거 가운데 걸리면 되니까 반대로 끼울 수는 없습니다. 반대로 끼울 수는 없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밀어서 잘 넣어주시고, 자, 넣어주시면 저쪽이 자동으로 이렇게 잠기게 되죠. 잠기게 되면, 자, 메모리도 드디어 16기가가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